자, 에이치티엠엘에 어떻게 반영을 해야 될지부터 보고 올게요. 자, Swiper JS 쓸 준비, Getting Started에 가서 얘들이 제공하는 씨에스에스와 스크립트를 씨디엔 방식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위에 코드를 가져올게요. head와 head 사이에 추가하겠습니다. 우리 씨에스에스와 우리 JS 위에 load가 돼 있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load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얘들이 제공하는 씨에스에스와 제이에스를 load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html 구조를 맞출 차례죠. html 구조를 맞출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저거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 와서 전체를 감싸는 거, 우리는 slide wrapper 위에, 예, 지금 보면 swiper wrapper 안에 swiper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거에서 보시면 지금 얘가 유엘이 여기 이 swiper wrapper인 거죠. 우린 그 안에 엘아이가 swiper의 슬라이드고, 그러면 걔 부모한테, 이 슬라이드의 부모한테 클래스명 뭐 있어야 된대요? Swiper 있어야 된대요. 그래, swiper 추가 해줬고요. 그 다음에 유엘에는 클래스명 뭐 있어야 된답니까? 슬라이드의 직속 부모인 유엘한테는 클래스명이 swiper wrapper가 있어야 된대요. 그리고 각각의 슬라이드에는 클래스명 뭐가 있어야 된답니까? Swiper의 슬라이드가 있어야 된대요. 엘아이들마다 클래스명을 swiper의 슬라이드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클래스명들을 다 넣겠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엘아이에 다 넣어줬고, 자, 좌우 버튼은 우리 거 만든 걸 가지고 얘들이 제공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제어하겠다는 거니까 여긴 별도의 클래스명 같은 거 안 넣을 거고요. 자, 그러면 누구를 불러와서, 얘를 불러와서 활성화를 해도 되고, 얘를 불러와서 활성화를 대-, 해도 되고, 얘를 불러와서 활성화를 해도 돼요. 그죠? 현재 하면 일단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Swiper 제이에스에 가서 얘, 또 얘든 얘든 불러와서 활성화하는 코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활성화는 어떻게 한답니까? 제이에스에 가서 이렇게 하시면 된다죠. 코드 복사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제이에스에 와서 여기가 문서가 준비되면 할 일이었으니까 그 안쪽에 써야 되겠지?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고 있고요. 얘들이 제공하는 내비게이션 안 쓸 거고, 얘들이 제공하는 스크롤, 스크롤바 안 쓸 거고, 얘들이 제공하는 pagination도 안 쓸 거예요. 그죠? 기본으로 vertical로 되어 있는데 horizontal로 바꿔버리고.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보면 저는 Swiper, Swiper JS, slide wrapper, Swiper 제이에스를 불러와서 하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Swiper 제이에스에다가 swiper 활성화해 라고 했고요.
지금 상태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 슥슥 해서 잘 움직이고 있어요. 슥, 슥 해서 일단은 슬라이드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린 여기가 몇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세 개가 나와야 되는 거고, 클릭할 때마다 하나씩 움직여야 되는 거고, 내가 만든 버튼을 클릭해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세 개씩 나오게 하는 건 데모에 가면 있겠죠. 여기 resources 안에 데모에 가고 있고요. 데모에서 쭉쭉쭉쭉 내려왔을 때 여러 개가 있는 거, 여기 space between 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밑에 slide per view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세 개씩 나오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resources 안에 데모 보고 있고 데모에서 slide per view 보고 있고요. 그 코드 어떻게 된 거니? 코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보면 지금 이렇게요. slide per view라고 하고 between, 이게 간격이지 않습니까? 그걸로 해서 간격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코드 스크립트 안에 있는 모든 코드를 복사하고 있고 그걸 가지고, 아니지, 옵션만 가져오면 되지. 다시요. 여기 안에 이미 활성화를 했으니까 안에 옵션만 가져와서 그대로 복사 넣어보고 있고, 자, 여기 옵션만 가져왔고요. 넣었어요. 자, slide per view 세 개씩 간격은 앞서 위에 거 우리 몇씩 간격을 떨궜죠? 얘들 이십이었으니까 이십을 적용하지요. 이십이라고 하고 pagination 따위 필요 없어. 지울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구현은 했고, 그러면 이제 swipe 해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저걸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제 움직이는 걸로 해보자 라는 거였어요. 그죠? 그러면 내 버튼을 클릭하면 얘를 제어하자. 내 버튼, 내 버튼이 누군데? Swiper JS 폴더 안, Swiper JS 클래스명 안에 controls 안에 prev를 클릭하면 할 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에 클래스명 controls 안에 클래스명 prev를 클릭 and next를 클릭하면 할 일. 자, 얘들이 제공하는 method에 있었나? method에 가보도록 합시다. 다시 뒤로 가고 있고요. 여기 docs에서 core 다시 보고 있어요. docs에서 core 다시 보고 있고, 큰 화면에서 왼쪽에서 어디에 클릭하면 할 일이 있더라. Method property 보고 있습니다. Method property에 보면 앞에 대상이 있고 이거 하면 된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쭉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쭉쭉 쭉쭉쭉 내려왔을 때 뭐를 하면 되는 거니? Method 부분 보고 있고요. Method에서 슬라이드 슬라이드 다음 아 있다. 슬라이드 다음 거 슬라이드 이전 거 찾았습니까? 요렇게로 하면 된다고 매뉴얼에 있잖아요. Method 부분에 있는 거 확인했고 메모 좀 할게요. 여기에서 얘가 prev 면 되는 거고, 속도랑 그거 넣고 싶으면 넣는 거고, 기본값으로 하고 싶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적으면 되는 거고, 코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굴 클릭했을 때요? 얘를 클릭했을 때 다음 슬라이드 작동하는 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고요. 앞에 있는 대상은 누굴 잡으면 됩니까? 얘를 잡으면 되는 거죠. 똑같은 이름으로 되어 있으니까 바꿀 필요 없네. 자, 그러면 이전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버튼을 클릭하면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봤고요. 클릭을 했을 때 잘 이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거 근데 화면 좀 보겠습니다. 이거 너비 지정하는 게 지금 없네. 그죠? 너비 지정하는 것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자, 일단 지금 한 화면에 세 개 나오라고 했는데 얘가 위에 거랑 조금 다르단 말이지. 왜 그렇게 됐나 검사 좀 잠깐 해볼게요. 자, 얘 하나의 너비는 이백으로 잡혀 있는데 우리가 얘한테 넣었던 이 패딩 때문에 크기가 늘어났겠구나. 그죠? 자, 그러면 씨에스에스에 가서 Swiper JS 안에 있는 이거 슬라이드에 슬라이드에 box sizing을 추가하면 되겠지. 해봅시다. 씨에스에스에서 여기 안에 있는 클래스명 swiper slide, 얘 크기가 지금 늘어났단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box sizing을 추가해서 늘어나지 마! 라고 할게요. Border box. 네, 그러면 똑같은 사이즈로 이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검사를 해봤더니 얘한테 너비가 width가 들어오고 있었고요. 그 width랑 우리가 지정한 패딩이랑 더해서 크기가 내 예상과 다르게 커지고 있었거든. 그죠? 엘아이에 봤더니 이렇게 해서 이 패딩이랑 여기 있는 이 width랑 더해서 이백사십이 되고 있었으니까 틀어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box sizing을 추가해 준 겁니다. 됐어요? 짠짠 짠짠 해서 잘 넘어가고 있어요.